이천이십사 년 사월 일일 봄이 오고 꽃이 피는 이 날. 당일과 내일은 연차 휴가를 내어 이틀간 출근하지 않는다. 그래서 이틀간 진하게 민물과 바다를 오가며 낚시를 하면서 보내보기로 하는데, 꽃이 활짝 폈듯이 민물과 바다에도 고기들이 막 폈으면 좋겠다. 황금 같은 연차 휴가. 그 첫 번째 출조는 배스루어 포인트에 진입 중. 이 포인트는 삼월 중순부터 배스 탐사에 나선 포인트이다. 이 포인트를 알았던 해가 이천사 년. 딱 이십 년이 지났구나. 배스루어를 여기서 시작했다. 이곳에서 인생 첫 배스를 잡았던 포인트. 그것도 오자가 넘는. 이후로 이곳 포인트는 봄마다 연안에 붙는 런커급 산란 배스를 잡기 위해 꼭 출조하는 포인트가 되어버렸다. 진양호에서 댐을 방류한 모양인지 수위가 엄청 올랐고 물도 강하게 흐른다. 오늘 여기서 런커급 배스를 만나야 될 텐데. 삼월부터 저조했던 바다연안 볼락루어. 삼월달 볼락루어는 통영에서 배편을 이용해 먼바다 섬으로 출조하지 않는 이상은 거의 꽝치다시피 했었다. 그래서 삼월달 꽝쳤던 바다 볼락에 맺힌 한을 이곳 강에서 배스로 풀어보려는 것인데, 시간이 지날수록 한은 점점 더 쌓여만 가고 있다. 입질을 해주지 않을 것인가. 포인트에 도착하여 처음 자리를 잡았던 보상류 쪽은 반응이 전혀 없어 살짝 자리를 보 하류 쪽으로 이동해본다. 이거 말이지. 남강댐의 방류에 의한 수위 변화로 인해 배스들의 활성도가 떨어진 것인가. 오늘 날씨는 따뜻하다 못해 덥기까지 한데, 이런 날씨에 배스들이 반응이 없다는 것은 이것 말고는 다른 이유를 찾기가 힘들다. 거기다가 강한 물살까지. 아무래도 오늘 낚시가 망했다는 기운이 스멀스멀 올라오기 시작한다. 낚시 중에 이런 게 올라왔다. 붉은 귀거북이. 혹시 용왕 오더받고 토끼띠인 내 간을 가지러 온 것이냐. 못 준다 요놈아.
보 상류 쪽으로 이동해본다. 섀도움을 이용해 수면 위를 buzzing으로 탐색, 그리고 채비를 가라앉혀 바닥층을 탐색해 볼 것인데 반응이 없어 지그 헤드 채비로 교체.
왔다. 아, 왔는데. 입질이었는데.
장시간 만에 받아낸 입질. 이후 확실한 입질이 들어오길 기다린다.
암더, 암더.
그 어렵게 받아낸 입질을 히트까지 연결시키지 못한다.
블루길이었나? 볼락도 안 돼, 배스도 안 돼. 내가 도대체 뭘 해야 되네.
낚시 중 한 맺힌 푸념을 늘어놓는다.
아이고, 씨, 또 빠지라 그랬지.
안 되는 낚시에 밑걸림까지 입에서 욕이 터져나올 뻔했다. 철수 중 마지막으로 탐색을 해본다. 이곳은 물살이 조금 약한 곳이라 배스들이 있을 법하여 탐색해보는데 온몸의 감각기관을 총동원하여 배스의 미약한 입질이라도 감지해내보려 초집중 중이다. 채비를 한 번만 딱 내려주면 바로 잡을 수 있는 상황. 아무 의미 없는 삽질일 뿐이었다. 포인트를 이동했다. 이곳은 경남 사천읍에 위치한 두량 저수지. 배스를 잡을 것만 같은 분위기. 해가지고 다시 바다로 나선다. 이곳은 경남 남해군 남면에 위치한 월포 방파제. 이곳에 오기 전 경남 남해군 창선면에 위치한 냉천 방파제에서 갑오징어 낚시를 깨끗하게 꽝친 후 만조 시간을 맞춰 볼락 루어를 위해 이동을 한 것이다. 그러나 당일 만조를 기다리며 낚시를 했으나 만조가 코앞인데도 바다가 심할 정도로 말라 있어서 물때를 보니 오늘이 조금이었다. 그래서 오늘 바다 낚시는 망하고야 말아버렸다. 황금 같은 연차 휴가 마지막 날. 이곳은 경남 사천시에 위치한 서택지. 현재 시간 아침 일곱 시 삼십 분. 아침 피딩 타임 배스를 노리고 공복인 상태로 출조한 것이다.
어제 출조 땐 햇살이 그렇게나 강할 줄 모르고 선크림만 바르고 출조했었는데 출조 후 얼굴과 목덜미가 따끔거려 죽는 줄 알았다. 그래서 오늘은 선크림 대신 워머를 하고 낚시를 한다. 좀비가 바르고 대낮에 싸돌아 다녀도 다 죽지 않을 효능의 선크림이 아닌 이상 강력한 자외선 아래서는 선크림을 백 퍼센트 신뢰해서는 안 될 것이다. 첫 캐스팅에 밑걸림. 아, 초반부터 이러면 곤란한데. 배스가 나올 법한 곳, 그런 느낌이 드는 곳은 꼼꼼하게 탐색해본다. 연락에 탐색만 하고 있다. 지금 이 시기면 배스들이 산란을 위해 연안 가까이에서 짝짓기를 하고 알을 낳을 시즌인데 이것들이 도대체 요즘 뭔 바쁜 일이 있어서 그 좋은 짝짓기도 안 하고 있단 말인가? 아니면 이것들이 밥을 굶어가며 짝짓기만 하고 있는 것인가? 이놈들아, 뭘 하더라도 좀 먹어가면서 해라. 그러다가 몸 상한다 이놈들아. 본인이 낚시하는 옆에 붕어 조사님께서 지인분과 통화를 하신다.
아, 여보세요. 어, 그래. 나 사천의 서택지에 어제 왔지. 어제부터 아침까지 쭉 낚시했는데 한 마리도 못 잡았어. 자넨 좀 잡았나? 못 잡았다고? 아이쿠야.
옆에서 전화통화를 들었던 본인은 비록 붕어와 배스는 다른 어종이지만 이 포인트는 가망이 없음을 직감하며 아침 피딩 타임이 끝나기 전에 다른 포인트로 이동해보기로 한다. 이동한 포인트는 논 주변에 위치한 평지형 저수지. 저수지 이름은 모른다. 그래도 몇 년 전 이곳에서 배스를 잡아본 경험이 있어서 탐색을 해본다.
낚시 때려치우고 쑥이나 캐야 되나? 아, 또 환장하겠네.
다시 포인트를 이동. 이동할 곳은 집에서 아주 가까운 포인트로 이동 중이다. 산과 거리에는 꽃이 만개해 있다. 만개한 꽃들이 날 비웃는 듯하다. 이 지점부터는 학교 앞이라 시속 오십 킬로미터 이하로 달려야 한다. 본인은 이 지점에서 무려 두 번이나 카메라에 찍혀 피같은 생돈을 벌금으로 날린 경험이 있다.
산에 핀 꽃들. 배스를 잡았으면 저 꽃이 아름답게 보일 터인데 현재로서는 그닥 아름답게 보이지가 않는다. 고약한 심보이긴 하나 빨리 시들었음 좋겠다. 포인트에 도착. 이곳은 씨알은 작지만 출조할 때마다 손맛을 못 보고 돌아간 적이 없는 포인트이다. 처음 배스 출조 땐 오자가 넘어가는 런커 배스를 노렸으나 지금에 와서는 소원이 많이 소박하고 저렴해졌다라고나 할까. 그냥 배스면 되는 것이다. 이렇게 소박하고 가난한 마음으로 낚시를 하는데도 잡히지 않는 배스. 야이 이것들아, 나 오늘 연차 휴가 마지막 날인데 이딴 식으로 할 거냐. 저쪽 갈대 사이에는 배스가 숨어 있을까? 있으면 나랑 한 번만 놀아주면 안 되겠니? 이 아저씨 연차 휴가 너무 외롭다. 발 앞 석축 가까이에는 배스가 있지 않을까? 나랑 놀자. 제발 좀 나랑 놀아주라. 아, 밑걸림 발생. 제대로 걸려버렸다. 결국 터져버리는 라인. 그래, 내 참 더러워서 나 바다 가서 놀란다. 이후 점심 식사를 마치고 바다에서 갑오징어를 노렸으나 꽝 치고야 만다. 민물도 안 돼, 바다도 안 돼. 아, 내 피같은 연차 휴가 돌리도. 감사합니다.